구독 눌러주세요. 아우 좋아.
나주목문화관 금성별곡. 나주목사 행렬 행차. 근 8, 90명, 100명에 가까운 인원이 동원되면서 나주 목사님이 이렇게 행차를 하시는 거야. 아, 거의 왕 행차 수준이네요. 뒤에는 나주 목사의 사모님이 타셨겠죠? 아니, 아, 비 오면 절로 들어가시는 건가? 아, 나주 목사님이 엄청난 파워를 갖고 계셨던 분임을 나타내는. 그럼 행렬의 맨 앞에는 뭐가 있을까요? 웬 선비가 뭔가를 들고 가고 있는데? 100여 명 가까이 되는 사람이 목사가 한 중간보다 좀 뒤에 있었고요. 그리고 맨 앞자리에는 무언가를 함에다 이렇게 들고.
함에다?
네. 그 함에 뭐가 들었을까요? 그 긴 행렬 맨 앞에 지금 현직 목사가 중요하게 생각해서 후임 목사에게 꼭 이걸 갖다 인수인계해줘야 되는 그런 사항들이 적힌 문서들을 갖다가 맨 앞에서 들고 행차가 시작됩니다. 저게 앞에 그 상자가 피상이라고 하는 건데 목사의 순력에 필요한 귀중한 문서와 장부가 둔 가죽 상자. 아, 그러니까 무슨 뭐 음식이 아니라 아, 목사가 꼭 필요한 문서.
그런 걸 보면 요즘 정치하시는 분들도 좀 반성을 해야 돼요. 그 시절에도 업무를 인수인계하면 구관들이 했던 거를 잘 살펴보고 또 이걸 이어가서 일을 하잖아요.
네. 네.
근데 요즘은 신고 이취임하면은 다 뭉개버리고 뭐 하잖아요.
네. 컴퓨터 폭파시키고. <laughs> 그리고 이 나주 목사님들이 굉장히 현명하시고 잘 다스리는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는 그런 목사님들이 상당히 배려심 깊은 목사님들이 많으셨나 봐요. 네.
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아우 좋아.